자, 8월 8일 NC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제 우리는 이제 롯데를, 강팀 롯데를 꺾고 한 달 만에 위닝 시리즈를 하고 창원으로 왔고, NC 다이노스는 최하위 팀 키움 히어로즈와의 3연전을 홈에서, 안방에서 싹쓸이 패배를 당했어요. 뭐 중계 중에도 나온 이야기지만 어웨이 팀이 먼저 지금 <laughs> 창원에 도착했고 홈팀은 아직까지도 경기를 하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NC가 굉장히 3연패를 당하고 분위기가 안 좋았고, 대신에 라일리라는 팀의 확실한 카드를 선발 투수로 내보냈던 오늘의 NC 다이노스. 기아는 오늘 이번 시즌 한정으로는 국내 투수들 중에도 가장 퍼포먼스가 좋았던 김도영. 내심 기아는 연승을 좀 달려보고 싶었고, NC는 빨리 연패 안 좋은 흐름을 끊고자 노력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다만 기아 쪽에서 한 가지 좀 아쉬웠던 게, 어제 롯데전에서 경기 도중에 김도영이가 수비 도중에 이제 햄스트링 부상을 입으면서 빠졌죠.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경기 도중에 나왔던 뉴스는 단순한 어떤 근육 뭉침이다, 아이싱을 하고 있다, 필요하다라면 병원 검진을 하겠다, 별로 대수롭지 않을 것 같은 뉘앙스를 비쳤지만, 오늘 낮에 나온 기사로는 MRI 촬영 결과 근육 손상의 소견이 있다. 지금은 부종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어려워서 2, 3주에 부종이 이제 완전히 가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손상 정도를 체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치료를 하겠다라는 메디컬 리포트를 발표했죠. 그러자마자 구단은 뭐 김도영의 timetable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이번 시즌은 그냥 시즌 아웃을 시켰다. 혹시 몰라요. 만약에 기아가 지금 이제 가을 야구를 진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포스트 시즌을 진출한다라고 하면 뭐 그때 돌아올지 아예 그때도 빼버릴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다소 유보적인 태도를 취하기는 했지만, 우선 정규 시즌에는 더 이상 김도영을 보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아는 3루수에 어제 롯데전에서 좋은 활약을 공수에서 보여줬던 박민을 스타팅 라인업에 넣고 시작을 했죠. 자, 오늘 프리뷰 때 제가 이제 올려드렸던 것처럼 라일리, 우리가 두 번 만나고 정말 쪽도 못 쓰고 뒤졌어요. 정말 너무나 강력한 공을 던지는 우완 fireballer인데 190cm의 큰 신장에서 나오는 위력적인 fireball, 포심 패스트볼, 그 다음에 너클 커브 많이 던지지는 않지만 좌타자 상대로 또 위력적인 splitter를 던지는 선수인데 역시 초반의 모습을 보면서 야, 라일리는 우리 천적이구나. 정말 좀 넘을 수 없는 어떤 그런 벽, 한계, 커다란 산 이런 걸 느꼈거든요. 하지만 기특하게도 우리가 3번 만에 라일리 상대로 3득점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최형우의 2타점 적시타, 그 다음에 김선빈의 투런 홈런이 터지면서 야, 드디어 한번 우리가 라일리를 털어보는구나 했더니 김도현은 더 크게 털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확인한 사실인데요. 기아 타이거즈라는 팀은 올 시즌 선발 투수가 버티지 못하면 그 경기를 거의 잡지 못해요. 작년에는 선발이 어떻게 좀 무너지더라도 중후반에 강력한 불펜진 추격조가 나오면서 주로 이제 장현식이 그 역할을 했죠. 그다음에 상대팀이 불펜이 나오면은 그 약한 고리를 끊어내면서 결국 승리를 가져가는 팀이었는데 올해는 추격조들도 예년만 못하고 타선의 응집력도 확실히 작년만 못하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확인하는 그런 씁쓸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선빈의 투런 홈런, 최형우의 2루타를 묶어서 오늘 10안타를 치고도 4득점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올 시즌의 기아의 문제점을 아주 잘 보여주는 어떤 그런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무엇보다 가장 아쉬웠던 거는 8회 무사만루 찬스에서 위즈덤의 희생플라이로 꼴랑 1점 뽑아낸 게 이게 너무나 치명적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 우리가 무승부로 연장 승부 끝에 무승부로 그냥 경기를 마감했던 그날도 사실 무사만루 찬스를 잡았는데 그 만루 찬스에서 첫 번째로 나왔던 타자 박찬호가 내야 뜬공으로 물러나고 난 다음에 결국 무득점을 하고 그 경기를 비겼거든요. 누가 봐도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그 찬스를 박찬호가 첫 번째 타자로 나와서 범타로 물러나고 나니까 그 뒤에 나오는 타자들의 부담감이 엄청 심해진 거예요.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 상황이거든요. 만루 찬스에서 첫 번째로 나온 타자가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도 이제 중계방송을 보면 해설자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자주 하는 걸 들으셨을 텐데 오늘도 나성범이 첫 번째 타자로 나와서 삼진으로 죽고 그 다음에 위즈덤이 희생플라이. 저는 사실 이거는 뭐 천운이 따른 희생플라이였다. 그냥 당연히 삼진으로 뒤질 줄 알았어요. 위씨는. 기대도 안 했어. 근데 이 새끼가 어떻게 또 희생플라이를 또 기특하게 쳐냈어요. 이걸 기특하다라고 표현하면서도 저도 자괴감이 좀 드는데 이제 기대치가 아예 없어서 그래요. 이 친구한테는. 요거라도 해준 게 참 용하다. 그리고 김호령의 삼진. 자, 어제 우리가 비록 이기는 했지만 롯데자이언츠와 우리 너무 비교가 되는 부분이 뭐냐. 롯데는 뭐 점수가 나든 어떻든 간에 일단 배트에 공을 맞춰요.
그러다 보면 실책이 나오기도 하고 뭐 희생타가 나오기도 하고 뭔가 이벤트가 일어나서 크랙을 만들어내는데 기아는 인플레이 상황을 못 만들어요. 자꾸 삼진이 많아. 오늘 우리가 NC에게 헌납한 삼진이 13개입니다. 자, 오늘 한번 볼까요? 박찬호의 멀티히트가 있었어요. 김선빈의 홈런 포함해서 3출루 경기를 했습니다. 2번, 3번이 이렇게 좋은 경기를 해줬거든요. 최형우가 2루타와 볼넷 하나로 2번 출루. 나성범이 1안타를 쳤다라고 하지만 삼진 3개. 위씨가 삼진 3개. 하위 타선에서는 김태군의 멀티히트 분전이 있었지만 김호령과 박민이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걸로 2개씩 삼진을 당하면서 무려 13개의 삼진을 당했어요. 라일리에게 10개, 배재환, 김영규, 류진욱에게 1개씩 당했는데 이렇게 삼진을 많이 당하면 경기를 이기기가 어렵죠. 그냥 뭔가 상황을 못 만들고 타자들이 거기서 끝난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무리 수비가 약한 팀이라도 투수가 삼진을 많이 잡는다. 그런 날은 이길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뭔가 이벤트가 없으니까. 자, 오늘 선발 김도현이 6이닝 5피안타, 5실점 5자책, 3개의 사사구를 만들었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오늘 6이닝 5피안타 5실점이 굉장히 싸게 막았다. 김도현의 오늘 피칭과 퍼포먼스, 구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는 야, 오늘 운이 정말 기아 쪽에 따랐고 김도현에게 운이 따른 경기였다라고 봤습니다. 수비수들의 도움, 그 다음에 바비빨이 아니었으면은 김도현 오늘 아마 4회를 못 버티고 내려갔을 거예요. 그 정도로 로케이션이 엉망진창이었어요. 너무 복판에 몰리는 공도 많았고 포심이 구속은 잘 나왔지만 그게 그렇게 의표를 찌르는 포심이 없었고 평소보다 뭐 너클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이 다 아유, 던질 때마다 너무 막 아유, 저렇게 막 넣어도 되나. 다행히 그런 공들이 뭐 직선타, 뜬공, 내야 땅볼이 되면서 참 운이 오늘 좋은 날이었다. 근데 그 운빨이 결국 끝까지 가주지 못하고 6회에 박민우에게 볼넷, 데이비슨에게 홈런으로 연결되면서 경기를 잡을 수 있는 모멘텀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뭐 운이 조금만 더 6회까지 따졌으면은 오늘도 뭐 퀄리티 스타트 뭐 박수치고 내려올 수 있었는데 그렇게 운빨이 길게 가지 않았다. 이게 우리가 롯데전에서 봤듯이 이렇게 볼넷으로 내부, 특히 슬러거 앞에 큰 거 장타를 칠 수 있는 선수 앞에 볼넷으로 주자를 출루시키는 자살행위인데 오늘도 그 짓거리를 했다라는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특히 기아가 김선빈의 투런 홈런으로 경기를 지금 타이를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곧바로 리드를 다시 NC에게 줬다라는 점, 이 점이 좀 굉장히 치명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경기를 리뷰하거나 여러분들하고 뭐 방송을 할 때 어떤 뭐 코칭 스태프나 감독의 경기 운영에 대해서는 잘 얘기하지 않는데 적어도 오늘 경기는 좀 이 투수 교체, 마운드 운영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사실 김도현 구위가 좋지 않았어요. 공도 약한데 그 반증이 오늘 삼진 단 하나였습니다. 이 정도로 투수, 야수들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은 시합이었단 말이에요. 원래도 그렇게 뭐 삼진을 많이 잡는 유형의 선수는 아닌데 오늘은 더더욱이나 그랬다고요. 김도현의 주특기인 파워 커브가 그렇게 떨어지는 각이 오늘 예리하지가 못했고 너무 몰리는 공들이 많아. 특히 오프 스피드 피치였던 체인지업이 위험천만한 코스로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그냥 김도현 5회 끝나고 야, 일단 운이 너무 좋았다. 빨리 바꾸자. 이제는 우리가 그렇게 뭐 롯데전에 생각보다 막 불펜을 많이 투입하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적어도 라일리라는 오늘 확실한 이 에이스, 그다음에 주말 경기가 지금 비로 다 열릴지 안 열릴지 몰라. 물론 그런 어떤 최악의 상황도 가정하면서 마운드를 운영하는 게 코칭 스태프의 역할이긴 한데 오늘 경기는 이 정도면 지금 라일리 상대로 3대3이면 승부수를 걸어봐야 됐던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조기에 전상현이나 뭐 성영탁이나 한재성 이런 선수들을 좀 투입하기를 바랬는데 투구수가 적긴 적었기 때문에 김도현으로 6회를 맡겼죠. 근데 뭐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물론 결과론적인 분석이기는 한데 오늘 적어도 오늘 경기에 6회 김도현 투입은 좀 뭔가 많이 아쉽습니다. 물론 뭐 저보다 더 나은 현장에서 투수를 평가하는 감독과 뭐 투수 코치의 판단이 더 낫겠다라는 생각에는 저도 변함이 없지만 적어도 제 입장에서 오늘 김도현의 6회는 많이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나 더 조금 위험천만했던 거는 7회 김기훈이가 잘 던졌거든요. 근데 굳이 또 8회까지 맡겨야 됐을까? 아직 그렇게 컨트롤이 확실하게 잡힌 선수가 아니고 여러 가지로 좀 오락가락하는 선수인데 7회 잘 던졌다고 해서 8회 또 올리는 거 저래도 될까 싶었는데 역시나 또 8회 내가 언제 그렇게 잘 던졌다는 듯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사실 실점할 수 있는 쐐기 점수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NC 다이노스의 김주원과 최원준의 모질이 같은 거의 뭐 가미가제 같은 그런 주루 플레이와 힘입어서 기적의 무실점 피칭을 하기는 했죠. 그러나 결국 9회에 오선우의 안타 출루가 있었지만 고종욱의 병살타로 이 경기를 뒤집지는 못하고 기아는 어제 기분 좋았던 신승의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는 아쉬운 시합을 하고 말았습니다. 연승에 실패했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4위 자리에서 한 단계 내려온 5위가 됐고요. 4위 SSG하고는 이제 한 경기 차, 6위 KT 위즈하고는 지금 반 경기 차. KT가 아주 바짝바짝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만약에 내일 경기가 열린다라고 하면은 기아는 이제 이의리가 복귀하고 나서 세 번째 등판을 하게 되고, KT는 또 다른 외국인 투수 로건 앨런이 마운드에 서게 돼요. 근데 지금 주말 경기에 굉장히 창원 지역에 뭐 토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많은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가 정상적으로 열릴지 어떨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경기, 참 답답한 경기, 고구마 많이 먹은 것 같은 경기였는데 아쉽게 됐고요. 야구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리뷰는 뭐 여기까지 하죠. 네, 나머지 시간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거 하고 오늘은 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